Very good. 호진이 싹 돋아 있는 거죠. 그 과정을 시켜봤습니다.
사객이야? 지금 요렇게 이불들을 빨래를 하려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지그재그로 접어놨어요. 저희 집 바로 밑에가 세탁방이어가지고 거기 가서 하려고요, 지금. 세탁. 확인. 향균? 한 번 하는 거니까 향균. 그리고 결제하기. 요즘 다 카드구나. 오. 지금 커피 사러 갑니다. 오늘의 커피. 뭐야? 설마 문 안 연 거 아니겠지? 맞나? 헉, 잠겼다. 일요일이어서 문 닫았나 보다. 에이씨. 저기 가야겠네. 이번엔 여기. 안녕하세요. 아, 살겠다. 맛있다, 저기. Very good. 싹 말랐다. 뽀송뽀송해.
아이고. 올 여름 대비 이불 빨래를 마쳤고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마늘을 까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제 늘보씨 미국 보내고 이것저것 정신없이 신경 쓸 일이 조금 많았거든요. 근데 바로 대상포진이 걸린 거예요. 어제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늘보씨 미국 보내고 안 되겠다 싶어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바로 마사지를 받았단 말이죠. 마사지를 받고서는 푹 잤는데 여기 쪽이 숨 쉴 때마다 뼈가 시린 느낌? 저희 세탁기가 시원치 않아서 저런 소리가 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너무 마사지를 세게 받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 딱 오늘 일어나가지고 봤는데 포진이 싹 돋아 있는 거죠. <laughs> 스트레스를 안 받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저는 제가 모르는 스트레스를 꽤 많이 받는 성향의 사람이었다. 지금 제가 베란다를 청소를 해가지고 토토를 좀 베란다 구경 좀 시켜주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 오늘 마늘, 소고기, 야채 듬뿍 넣어가지고 토마토 카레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따끈하게 먹고 오늘 푹 쉬고, 그리고 오늘은 마침 또 일요일이어가지고 병원을 문을 안 열어요. 내일 병원을 가려고 합니다. 대상포진이 올라올 정도의 스트레스는 아니었는데 진짜 체력이 많이 약해졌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이제 늘보씨도 갔겠다. 살도 너무 많이 찌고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면역력 전체적으로 다 좀 많이 떨어진 케이스. 그래서 다시 체력 증진에 포커스를 좀 맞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사지 샵을 갔는데 원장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마사지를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필라테스나 요가를 이제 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속근육 상태가 너무 딱딱하게 경직되어 있어서 이 상태에서 필라테스나 요가를 하면 부상 아닌 근육이 찢어지거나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마사지를 받았는데 지금 염증 수치가 높아져가지고 대상포진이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진짜 필라테스나 요가를 했으면 진짜 근육에 문제가 생겼겠다 싶더라고요. 지금 너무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니까 지금은 그런 거 하지 말고 산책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30분 정도 걸을 거리를 1시간 동안 천천히 주머니에 손 찔러 놓고 걸으래요. 그렇게 근육한테 너 지금 긴장 풀어도 돼. 그걸 계속 알려주면서 근육의 긴장이 조금 느슨해지는 거를 좀 해야 된다. 그거를 한 2달 정도 하면, 그리고 술을 먹으래요, 저보고. 최근에 제가 술을 안 먹었거든요. 제발 긴장도를 좀 낮추라고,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다고. 차라리 술을 먹고 스트레스를 풀어라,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필라테스나 운동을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대자로 뻗어서 TV를 보래요.
지금 그 상태래요. 마늘을 다 깠습니다. 냉동실에 있던 미국산 소고기인데 prime chuck eye roll 옛날에 샀던 거 얼려놨는데 요거 끓였고, 마늘, 그다음에 양파, 그다음에 가지랑 당근, 요거 홀토마토 넣으려고요. 치킨 스톡, 그다음에 백색 카레 이거 2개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마녀 스프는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카레는 먹을 수 있어. 그다음에 버터, 아점, <laughs> 첫 끼. 마녀 스프보단 확실히 카레가 훨씬 맛있다. 근데 이거는 버터도 들어가고 막 그래서 살은 안 빠지겠다. 제가 토마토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토마토 파스타나 약간 이런 토마토 카레 이런 거 좋아해요. 따뜻한 토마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안 먹어. <laughs> 억지로 먹어야 돼. 베개 유목민의 삶이다. 오늘도 엔젤 헤어 하나 뿌려서 이렇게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치즈. 뭔가 치즈가 너무 먹고 싶어 지금. 그다음에 이거를 녹여줄게요.
들어가면 진짜 맛있는 그런 맛 있잖아요. 크리미한 그런 맛이 아니라 되게 단호박에 양파, 홈메이드 수프만. 하여튼 그래가지고 막 그런 와, 미치겠다 싶었었는데.
이번에는 스파게티로. 맛있겠죠? 이건 주기적으로 계속 해먹을 것 같아요. 야채만 바꿔서. 아, 대상포진 조심히 오면 그 항바이러스제를 먹어야 좀 효과가 좋다는데 내일 오전에 바로 갔다 오면 되겠죠? 아, 맥주 한 캔 먹고 싶은데 왠지 알코올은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제로 콜라. 아, 진짜 파스타는 집에서 해먹는 게 훨씬 맛있어서 진짜 나가서 못 먹겠어요. 그래 나가면 맨날 한식. 대상포진으로 병원에 왔습니다. 온 김에 주사도 맞고 수액도 한바탕 맞고 가려고요. 회사는 오늘까지 연차를 좀 쓰기로 했습니다. 뭐지, 쟤 왜 저러지? 제가 오전에 병원을 갔다가 와서 이제까지 자다가 일어났어요. 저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어보는 건데 요아정 아시죠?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이게 갑자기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아정을 시켜보았습니다. 아니, 어제 점심 그렇게 먹고 갑자기 약간 체기 같은 게 엄청 올라오더니 막 식은땀 나고 헛구역질하고 진짜 다 쏟아내고 막 그랬거든요. 약간 정신이 너무 혼미해지고 약간 탈수 증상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119를 불렀어요. 결국에는 제가 119를 불렀거든요. 아무래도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서 식은땀이 막 나니까 너무 힘들어서 불렀는데 마침 지금이 병원 파업이었던 거예요, 어제가. 어제 병원 파업이어서 119 구급차는 왔는데 저를 어느 병원에 데려갈 그 병원이 없어가지고 구급차에서 계속 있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왠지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약국에서 약을 받아서 먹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24시간 약국이 그나마 저희 동네에 있어서 다행이어가지고 어제 12시쯤에 있었거든요. 그런 일이. 일단 대상포진의 그 항바이러스제는 못 먹더라도 그 구토나 이런 것 좀 막아주는 약 하나랑 이쪽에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여기가 다 근육통이나 신경통 이런 거여가지고 그 다음에 진통제 이렇게 먹고 잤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내과를 가서 수액 맞고 주사 맞고 그리고 약을 탔습니다. 항바이러스제랑 소염 진통제랑 해열 진통제랑 위점막 보호제랑 세균 감염 치료제, 위장 운동 촉진제 해서 약을 탔어요. 요게 그 세균 감염 대상포진 부위에다가 발라주면 좋다 그래서 요거 바르고 다 수액 맞고 김밥 한 줄 사가지고 김밥을 먹고 지금 채기가 있어서 또 어제처럼 갑자기 먹고서는 또 식은땀 나고 막 난리 날까봐 무서워서 김밥 세 알만 먹고 그 다음에 약 먹고 한숨 푹 자고 그리고 일어났더니 지금 4시 반입니다. <laughs> 근데 밥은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중간에 뭐 좀 먹자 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요아정을 시켰어요. 저 너무 궁금했거든요, 요거. 이렇게 생겼거든요. 내 마음대로 요거트 아이스크림. 저는 골드망고 2분의 1, 로투 스크럼블, 초코 그래놀라, 그리고 민트 팝팝 이렇게 넣습니다. 벌꿀 넣어야 된다는데 단 거 싫어요. 진짜 맛있나? 맛있네. 초코 그래놀라 맛있다. 망고랑 아이스크림. 계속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맛있네. 왜 사람들이 요아정 요아정 하는지 알겠다. 맛있군. 요아정 먹고 한숨 자고 아침에 사왔던 김밥이 남아서 근데 이거 김밥도 뭔가 다 못 먹겠는 거예요. 세 알 남았거든요. 근데 못 먹겠어가지고 그냥 몇 개만 먹고 바로 약을 먹었습니다. 약 먹고 홍삼이 왔어요. 이제부터 이 홍삼을 좀 먹어보려고. 면역력에는 홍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주문을 했습니다. 홍삼을 언제 먹는지 몰라서 그냥 아침에 먹으면 되겠죠, 이거? 일단 지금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홍삼을 먹다니. 젤리나 이런 건 아니고 진액이거든요, 이렇게.
저의 면역력 up 프로젝트. 그러니까 여기다가 맨날 놓고 출근할 때마다 하나씩 한 포씩 먹으려고 합니다. 목요일날 쉬게 됐고 금요일날 늘보씨 출국하는 거여서 또 쉬게 됐고 오늘 갑자기 너무 아파가지고 월요일인데 쉬게 돼가지고 회사를 좀 갑작스럽게 막 비워버려서 내일은 좀 가서 회사 일도 좀 빡시게 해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 오늘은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토, 다 보여. 너 지켜보는 거 다 보여. <laughs> 자객이야?